꽃미남에 이어서 요즘 회자되고 있는 꽃중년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요즘 사오십 대 중년들 외모뿐 아니라 열정과 자기관리에서도 젊은이들 못지 않은데요. 거세게 불고 있는 꽃중년 열풍, 현장 이십일이 취재했습니다.
퇴근 무렵 강남의 피트니스 센터. 휴가철을 앞두고 몸매를 가꾸는 사람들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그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건장한 체격을 자랑하는 중년 남성들. 탄탄한 근육이며 기구를 다루는 근력이 이십, 삼십 대 못지 않습니다.
중년이 되면은 이제 지방이 많아지고 근육이 빠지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몸이 좀 바란스가 잘 안 맞고 그러니까 근육을 좀 강화하기 위해서 헬스를 하는 거죠.
뱃살도 빠지고 하루가 다르게 근육이 잡히는 몸을 보면 젊은 시절로 돌아간 것처럼 행복하다는 김종환 씨.
많이 젊어졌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옷도 이제 젊게 입고 다니니까 지금 이제 쉰여덟인데 한 삼십 대 같다고 그래요.
쉰세 세 나이가 믿어지지 않을 만큼 젊어 보이는 조승희 씨는 중년의 꽃미남을 자처합니다.
외모가 제일 중요한 게 아니지만은 아무래도 외모적으로 내 자신을 내놓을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좀 생겨가지고 남을 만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이 좀 없어지는.
나이가 들면서 근력은 약해지고 여러 가지 어, 어떤 뼈나 뼈나 인대는 점점 더, 더 약해지고, 그만큼 우리가 운동이나 어떤 자기 의지로 그거를 더 강하게 할 수 있는 거는 근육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근육의, 근육을 계속 튼튼하게 유지하면 뼈와, 뼈와 인대가 약해지는 것도 줄일 수가 있고.